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주일입니다. 아, 오늘 어, 이 예배를 통해서 비록 풍성하지 못했을지라도 오늘만 잘 마무리하면 풍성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신앙의 모든 여정과 그리고 우리의 삶의 모든 여정을 주님 앞에 다 내어놓고 또 모든 죄를 고백함으로 풍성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복음서 중에 마태복음이 가장 재미있고 또 가장 유익한 그런 복음서가 아닌가 제 개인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 이십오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의 이 사건들이 정리해 보면 우리의 인생과도 마찬가지이고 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십오 장 말씀에는요, 열처녀의 비유가 나옵니다. 깨어 기름을 준비해라 라고 하는 그 내용으로 열처녀의 비유가 나오게 되고, 오늘 본문의 말씀인 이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맡겨진 사명에 충성을 다하는 그러한 준비를 가지라. 그리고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 같이 내게 해라 라고 하는 준비의 과정을 말씀해주고 계시고, 그리고 이십육 장, 이십칠 장을 통해서 최후의 만찬과 겟세마네 기도와 또 십자가 수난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고통받고 고난받는 그런 삶의 여정을 말씀해주고 있으며, 마지막 이십팔 장에서 부활을 알리며 지상 명령인 가서 제자를 삼으라 라고 하는 내용으로 이 마태복음이 마무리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가서 제자를 삼기 위해서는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이고, 그 준비를 통해서 우리는 십자가를 경험하지 않으면 그 가서 제자를 삼을 수 없다. 근데 우리가 무엇을 전해야 할 것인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한다라는 말씀으로 이십오 장, 이십팔 장 말씀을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준비하고 십자가를 경험하고 그 경험한 십자가를 나누고 베푸는 것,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자녀된 의미이자 또 본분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미국을 다녀왔는데요. 십구 년, 이십 년도에 미국을 다녀왔는데 미국 엘에이의 남가주 사랑의 교회라고 있습니다. 지금, 어, 오정희 목사님이 하시는 사랑의 교회, 전에 오정희 목사님이 거기를 담임하셨는데 그때 참 큰 컨퍼런스가 있었습니다.
그때 어, 전 세계 각지에서 한 사천오백여 명이 참석을 했고 수천 명의 자원봉사자가 어, 그 컨퍼런스를 섬기게 되었고 또 많은 음식과 그리고 좋은 프로그램과 좋은 신앙서적과 또 선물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하게 선포되는 그런 컨퍼런스에 참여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컨퍼런스의 주제가 뭐였냐면 충성이었어요. 충성. 그리고 그 충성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강사로 오신 목사님은 엘에이 선밸리에 있는 Grace Community Church라고 하는 그 여러분 한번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존 맥아더 목사님이라고 알려져 있는 맥아더 목사님이라고 알려져 있는 어, 존 맥아더 목사님이 오셨습니다. 그 목사님이 오셔서 지난 오십여 년간 어, 목회했던 그 목회의 어, 노하우와 또 자신의 경험과 그리고 또 후배들을 통해서 후배들에게 또 동료들에게 자신의 사역들을 함께 나누는 비전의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그 컨퍼런스에 참여하면서 몇 가지 기대를 하고 질문을 적어봤습니다. 그때 적어봤던 질문들이 뭐였냐면 어떻게 오십 년간 큰 문제 없이 구설수 없이 신실하게 한 교회를 섬길 수 있었을까? 그리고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목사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목사님들이 하나 둘씩 현장에서 낙오되는 그러한 시대 가운데 어떻게 오십 년간 그 교회를 지킬 수 있고 구설수에 오르지 않았을까? 또 하나는 개인적으로 어, 교회 안팎에서 당하는 핍박이나 억압을 어떻게 이 목사님은 이겨낼 수 있었을까? 또 마지막으로 저희 친구들이 함께 질문을 적어보았던 것이 뭐였냐면 항상 제자리에 있고 성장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사역을 바라볼 때 자신의 사역이 보잘것없다라고 생각할 때 이 사역의 마음과 자세를 어떻게 이 목사님은 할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질문을 가지고 이 컨퍼런스에 참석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똑같은 질문이 있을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삶이 너무 초라하진 않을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현실이 그리고 내가 너무 초라한 사람인 거 아니야?
너무 평범해서 무엇을 성취하고 살아가는지도 내가 모르고 있는 거 아니야? 무엇을 목표로 두고 살아가는지 내가 알고 있을까? 상실감과 방향감을 잃어서 생산적이지 않고 큰 의미 없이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내가 살아가는 건 아닌가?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직장에 가고 온종일 일을 하고 다시 돌아오고 또 잠을 자고 아침에 나아가는 이런 쳇바퀴 같은 삶을 사는 것이 과연 맞는 삶일까? 특히 삼, 사십 대의 모습들을 바라보면 매일같이 아이를 키우고 보내는 이 시간이, 그리고 정말 귀하게 키우는 이 자녀들을 키워봤자 그리고 키워놓는 이러한 과정이 정말 나에겐 큰 기쁨이 있는 걸까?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지난 컨퍼런스를 생각해 보았고 그리고 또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현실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과연 우리가 죽도록 충성했는데 그 충성한 대가가 과연 무엇인가? 그리고 그렇게 충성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남겨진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인가라는 부분들을 묵상하며 이십오 장 달란트 비유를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질문을 한번 드려볼까요? 여러분은 지금 누구에게 충성하고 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직장을 다니는 사람은 자신의 상사에게 충성을 다할 것이고, 그리고 가족들에게는 또 어, 남편에게는 또 아내에게는 남편이 또 아내가 또 자녀들에게 충성을 다하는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크리스찬들에게는 마땅히 하나님께 충성하는 본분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즘 많은 사람들이 그 본분에 충성하지 못하고 에피타이저에 충성하는 모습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충성이라고 하는 충성을 다한다 할지라도 그 충성의 기준이 보편적인 기준이 아니라 자기가 세운 기준의 충성을 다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내가 누구에게 충성해야 할 것이고 그 충성의 기준은 어떻게 세워야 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마음껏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이 주인은 어떤 기준으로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겼고 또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능대로 맡기신다라고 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오늘 이십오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주인은요, 각각 종의 재능대로 자기의 소유를 맡겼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인은 종이 감당할 수 없는 달란트를 주지 않았다라고 역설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각각의 종이 가진 재능을 주인은 알았고 그에 맞는 달란트를 분배했다라는 이러한 팩트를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각각의 달란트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달란트 한 달란트, 다섯 달란트, 열 달란트, 아니 어떠한 상황의 달란트든지 간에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감당할 수 있는 달란트를 허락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달란트를 하나님이 그 재능에 맞게 주시고 또 그것을 인도하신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어, 다니엘 기도회를 할 때 그 교회를 가봤더니 바닥이 대리석으로 돼 있더라고요. 어우, 뭐 으리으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서, 저희는 이제 주일날 이제 뭐 많아봤자 뭐 한 스물 명, 스물다섯 명 예배를 드리는데 큰 교회를 보면 뭐 몇천 명이 막 우르르 왔다가 우르르 지나가고, 비단 뭐 요 앞에 있는 연세 중앙교회도 보면 뭐 화려하고 그런 것들을 보았을 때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나는 이런 사역을 하고 있지? 왜 내가 이 정도 사역밖에 못하지? 라고 질문했던 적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제가 사랑의 교회나 존 맥아더 목사님 교회에 부임한다 할지라도 그와 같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고 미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존 맥아더 목사님이 이 교회에 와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느냐? 그렇지 못해요. 각각에게 맡겨진 달란트가 있고 그 달란트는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시도록 그 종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규모의 사역과 사람들을 감당할 그런 재능이 저에게 없다면 아마도 엄청난 책임감에, 어, 책임의 무게를, 무게에 압도되어 살아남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주인은 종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고 그리고 각각의 재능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상도 이하도 맡기지 않고 한 달란트, 두 달란트, 그리고 다섯 달란트를 나누어 주며 그 책임감을 전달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확한 양의 책임을 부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것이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이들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는 본문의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충성되게 살아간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충성됨에 맞추어서 그 달란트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 달란트를 가진 그러한 어, 능력의 사람이지만 계속해서 충성을 다할 때 주님께서는 그 한 달란트를 두 달란트로 바꿔주실 것이고, 그리고 다섯 달란트로 바꿔주실 것이고, 또 열 달란트로 바꿔주시는 그런 은혜의 은혜가 우리에게 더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현재 여러분의 삶에 주어진 기회들이 적고 또 보잘것같이 보잘것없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 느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재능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어느 누구보다도 그 재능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지금 감당할 만큼의 책임감만 맡겨주신다라는 거예요. 지금 많은 것들이 있는데 더 주면 과부하가 걸리게 되죠. 내가 지금 해야 할 상황들이 이것인데, 내가 해결해야 될 상황이 이것인데, 더 많은 것들을 주면 모든 것들이 감당이 안 되는 상황을 이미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 하나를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현재의 삶을 허락해 주셨고 또 현재 주어진 삶을 여러분께 맡겨주셨다면 여러분 그것이 최선임을 믿으시고 맡긴 자에게 구할 것은 오직 충성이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에 아멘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으로 오늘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찬양 중에 그런 찬양이 있어요. 공평하신 하나님이, 그 다음 뭐죠? <laughs> 하나님이 공평하시다라는 것들을 이 시인과 이 작가는 고백, 경험했기 때문에 그러한 찬양을 어, 쓰고 또 알리는 그런 일이 있지 않았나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두 가지 반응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은 받은 즉시 바로 나가서 장사를 합니다. 그리고 각각 받은 것만큼 달란트를 벌어들이게 되는 모습을 소개하고 있고, 근데 반대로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장사하지 않고 일하지 않고 그대로 묻어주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흥미로운 것들이 하나 있는데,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다섯 달란트를, 그리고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두 달란트를 남겼다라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장사해 보신 분이 계시겠지만 내가 두 달란트 받았다고 해서 두 달란트만 남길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두 달란트 받았으면 백 달란트 아니면 천 달란트를 남길 수 있는 여지가 분명히 있죠. 분명 장사가 정말 잘 된다면 미천을 훨씬 웃도는 그런 이익을 얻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이 다섯 달란트를, 두 달란트 받은 종이 두 달란트를 남겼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이 충성에 대한 교훈이다라는 거예요. 내가 준 것들 그리고 맡긴 것들에 대한 정확한 보상과 또 정확한 하나님의 피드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누가 많이 냈건 누가 적게 냈건이 아니라 충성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펼쳐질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청운교회가 저희 세브란스 앞에 있는데요. 청운교회에 헌금을 제일 많이 하는 장로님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서희건설 아십니까? 서희건설이 그 청운교회 장로님, 수석 장로님이 하시는 그 업체인데, 청운교회가 저희 통합 측에서 예산이 열 손가락 안에 드는 교회입니다. 근데 그 교회 성도는 만 명이 되지 않아요. 근데 어, 그 청운교회 예산이 백이십억이에요. 일 년에. 근데 남기는 돈은 육십억이랍니다. 백이십억 중에 어, 칠십, 팔십억 정도를 서희건설에서 한대요. 어, 근데 그 장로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셨대요. 내가 많이 드리는 것, 뭐 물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이러한 은혜를 내가 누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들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러한 성도들이 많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제 주변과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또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자녀들과 사람들이 베풀고 나눌 수 있는 풍성함의 은혜가 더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자를 붙여주실 것이고 그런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바꾸어 나가실 줄 믿습니다. 적게 드린 자나 많이 드린 자나 똑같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하는 이야기는 내가 하나님께 충성했더니 이렇게 복을 받았더라라는 것입니다. 저는 물질에 대한 설교를 잘 하지 않습니다. 왜요? 잘 몰라서요. 정말 물질에 대한 것들은 잘 기억이 안 나고 잘 정리가 안 돼요. 근데 우리 이하평 목사님은 물질에 대한 어, 이런 풍성함도 누려보셨고 또 많이 베풀어 보셨기 때문에 그러한 설교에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맨 땅에 그냥 고함 지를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라고 하는 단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계속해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실을 바라봤을 때, 그리고 우리 교회 현실을 바라보았을 때 정말 하고 싶은 것도 너무나 많고요. 그리고 바꾸고 싶은 것도 너무나 많고 지금 이 자리에 있어야 하는 그러한 상황들도 어, 때로는 굉장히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루하루 내, 제, 제가 그리고 여러분이 버틸 수 있었던 것은 하루하루 또 한 주 한 주를 충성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지 않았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개인이 아니고요. 그리고 연예 예술인 교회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위해서라도 그 한자리에서 충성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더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 본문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 이상으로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기신 것 이상으로 찾지 않으시고 오직 충성만을 요구하신다라는 거예요. 너 내가 어 일억 줬으니까 너 일억 헌금해. 너 일억 내가 줬으니까 십억 헌금해 라고 요구하지 않으시고 일억 줬으니까 충성을 다해 라고 말씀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모든 결과는 주님 앞에 맡길 수 있는 것이고 그 결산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은혜로 그리고 그 맡겨진 것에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회사를 다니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회사를 다니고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회사에 충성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회사 다니는 사람에게 열방의 구원을 맡기지 않으셨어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가족들과 그리고 또 많은 관계들이 있는데 그 관계에 충성하지 못하면 다른 어떤 것들도 맡길 수 없다라는 것들이 기본 전제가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극히 평범한 일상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이 맡기신 그 일만큼은 해낼 수 있고 또 하나님은 맡기신 것을 찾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그리고 그 직분에 충성을 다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자유롭고 잘 나가는 인생을 꿈꾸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는 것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한 압박감에 시달리고 계십니까?
그리고 어떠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계십니까? 그리고 어떤 것이 무섭습니까? 저는 어저께 어, 저희 아이들을 필리핀으로 보내면서 어, 일주일 전, 이제 어, 이십오일 날 우리 아이들이 여기서 인사를 했잖아요. 그때만 하더라도 어, 뭐 당연히 가서 잘 하고 오겠지. 어, 정말 마음 편하게 어, 웃으면서 보낼 수 있겠지 하고 갔어요. 어, 저희 아이들 전에는 한 열 명 정도만 갔던 것 같아요. 스무 명이 넘지 않는. 근데 어저께는 학생들만 한 팔십 명이 됐고, 그리고 부모들끼리 다 모이니까 뭐 거의 한 뭐, 뭐, 뭐 관계자까지 하니까 거의 이백 명은 안 됐지만 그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더더욱 어, 나는 뭐 정말 웃으면서 <laughs> 보낼 수 있겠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이제 아이들이 가려고 하니까 울음이 펑펑 나는 거예요. 어, 거기 아는 목사님들도 많았거든요. 아, 울지 말아야지. 만약에 울더라도 그냥 훌쩍훌쩍 울어야지 이랬는데 우리 아이가 먼저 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laughs> 근데 그 모습을 보고 제가 엉엉 울었어요. <laughs> 그러면서 느꼈던 것이 뭐였냐면, 하나는 어, 저희 어머니 아버지의 모습이 떠올랐고, 또 하나는 그럼에도 내가 우리, 우리 아이들에게는 충성을 다, 했, 다 했었구나. 내가 진심으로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고 있었구나 라는 것들이, 또 우리 아이들도 아빠를 충성되이 사랑하고 있었구나라는 것들을 생각했을 때 참 마음이 너무 좋았습니다. 충성한다라는 것들이요, 그냥 단순히 충성 이것만이 아니에요. 그 사람을 신뢰하고, 그리고 그 기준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예수 사랑 안에서 그 기준을 세워갈 때 충성이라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정하신 만큼 우리는 자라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저희에게 맡겨진 책임을 물으시고 결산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도를 준비를 하면서요, 참 많은 계획들을 했고, 그리고 또 저 혼자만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워가실 교회인데 이 교회를 어떻게 세워가야겠습니까? 라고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지금도 주님께 여쭈고 있습니다. 현실은 막막하고 눈에 보이는 건 아무것도 없지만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때때마다 하나님의 소식으로 저를 위로해 주세요.
때때마다 위기를 넘기게 하시고, 그리고 때때마다 하나님의 돕는 자들을 붙여주시고 준비시켜 주시고, 오늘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이십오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의 내용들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들을 저는 일 년 동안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일 년 동안 많이 잃은 것도 많지만 그 잃은 것보다 얻은 것이 더 많은 한 해가 되었기 때문에 저는 마땅히 이천이십사 년도는 풍성한 은혜를 누렸다라고 저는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어요. 잃은 건 잃은 거죠. 하지만 앞으로 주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기 때문에 나는 더욱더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고, 그리고 더욱더 하나님의 사역에 집중할 수 있겠노라 고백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예술인교회 사역을 계획하면서 이런 말씀을 선포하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교회에게 주신 기도의 달란트를 죽도록 충성되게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기도가 끊어지면 안 돼요. 말씀도 중요하고 선교도 중요하고 전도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기도가 끊어지는, 이 호흡이 끊어지면 교회는 그대로 멈추게 됩니다. 우리 이제 어, 실천사항을 이제 선포하는 어, 다음 주가 있겠지만 정말 진실되게 교회와 가정과 직장을 위해서 하루에 삼 분 이상씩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죽도록 충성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것이고, 그 기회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교회와 가정과 그리고 생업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한타, 하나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저희에게 기회를 참 많이 주셨어요. 지난 한 해 동안 참 많은 기회를 주셨고 또 많은 여러 가지의 사람들을 붙여주셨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느낀 거지만 제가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돌아, 돌이켜봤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거 모든 것 다 내려놓고 기도해라고 말씀하셨어요. 한 사람이던 두 사람이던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으니 기도해라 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기도에 집중하기보다는 사역에 집중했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을 막으셨다라는 거예요. 얼마든지 이루어 가실 수 있는 하나님이지만 기도가 끊어졌기 때문에, 또 기도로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의 그 사역들을 이루어가지 않으시고 연기하셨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하나님은요, 저희 교회를 너무나 사랑하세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을 너무나 많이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들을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그러한 우리지만 우리를 사용하셔서 이 부천 지역과 한국 교계에 성령의 바람을 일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에스비에스 트롯 대전을 갔어요. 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 전날은 가요대전이었대요. 제가 간 날 거기가 꽉 찼는데 거기 세 배가 온 거예요. 거기가 어디냐면요, 영종도예요. 다들 택시 타고 비행기 타고 오더라고요. 몇십만 명이. 근데 중요한 거는요, 그들이 어, 그리고 그 팬클럽과 가수들을 바라보았을 때 이 팬클럽은 정말 죽도록 충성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콘서트가 끝나고 나서 그 가수가 와서 다 이렇게 위로해주고 또 그 한마디를 듣고 또 힘을 내서 살아갈 수 있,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야, 하나님이 없는 세상에도 저 한마디로 사람이 살고 죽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역사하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되었을 때, 그것이 진심으로 전달되었을 때 이것보다도 몇천 배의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보셨어요? 그 아줌마 무대도 장난 아니에요. 어디 제주도에서 제 비행기 타고 막 관광버스 타고 몇십, 몇만 명이 막 거기 찾아왔다니까요. 우리도 그러한 열정, 그러한 간절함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거보다 더 크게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가정과 생업과 교회에 마음껏 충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